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화요일이죠. 실방하는 날이죠. 근데 내일 브룸스트님께서 오늘 내일 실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실방 없이 이렇게 영상으로 찍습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한 주는 제가 찍고 한 주는 그 브룸스트님이 그렇게 찍으시거든요. 실방을. 그래서 오늘이 아닌 내일 오전 10시에 실방 찍습니다. 네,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십시오. 오늘 토끼 한상 차림은 이렇게 간단하게 심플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저 아이 뒤에 그 도마에 그림 그린 거 안 나가고 있습니다. 저 아이하고 오늘 이 아이 앞에 있는 아이는 권희분인데요. 좀 저렴한 아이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봤고요. 네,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도 봄이죠. 자, 이렇게 한상 차림 해봤으니까 오늘도 이 아이들하고 해서 두루두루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는 이 아이 권희분이에요. 이 아이 권희분인데요. 이렇게 조그마한 예쁩니다. 예쁜데 여기에 장미꽃 한 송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호리병이죠. 사이즈는요 6 나옵니다. 높이는 9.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9,000원입니다. 작지만 이 아이는 꽃을 이렇게 입체로 붙인 거잖아요. 손으로 빚어서 입체로 붙인 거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합니다. 네, 이런 아이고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9,000원, 3, 9, 27, 3개 27,000원입니다. 네, 이번 아이도 권희분인데요. 이 아이는 새로 나온 신상이에요. 새로 나온 신상 이렇게 또 준비를 해봤는데요. 권희분 새로 나온 신상, 물말은 굉장히 좋아요. 가볍습니다. 자, 요 외경입니다. 9 나와요. 내경은 7.5. 높이 보실게요. 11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예쁩니다. 칼라 이렇게 있습니다. 노란 색깔 보라, 흰 색깔 빨강으로 칭합니다. 이렇게 앞에 이렇게 바디 색깔은 요 원색깔로 되어 있지만 코사지 꽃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 바디 색깔만 칼라 맞춰서 가고요. 꽃 색깔은 그냥 랜덤으로 갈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12,000원짜리예요. 요번에 새로 나온 신상 신모델입니다. 개당 12,000원, 4개 하시면 48,000원입니다. 4개 48,000원 택배비 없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번 아이는요 거기 겁니다. 요게 꽃향기 건데요. 네, 꽃향기 요렇게 롱분입니다. 롱분, 높은 분이죠. 롱분, 이렇게 큰 롱분이 아니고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목대 있는 거 식재하면 굉장히 예쁜 화분이고요. 이렇게 깔끔합니다. 사이즈는요 7 나오고요. 높이는 13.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38,000원. 깔끔하죠. 굉장히 예쁘고요. 38,000원 하나 있죠. 요거는 요거 있잖아. 제라리움 어제 이 아이가 거기 <laughs> 어디냐 담쟁이분에 식재해 되어 있었죠. 여기 그 롱분에 사각분에, 네, 그 아이 판매가 돼 갖고 여기다 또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여기에도 잘 어울려요. 근데 요거는 제가 흙을 다 털어 갖고 지금 뿌리만 앙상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를 보내지를 못해요. 그래서 오늘 그 담쟁이분에 식재되어 있는 거 담쟁이 판매되고, 이 아이도 가격은 얼마 안 합니다만 제가 요 흙을 다 털었기 때문에 가다가 죽으면 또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안 보내드리고 제가 키우는 걸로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36,000원짜리 있다가 이렇게 식재를 해놓으니 또한 이렇게 예쁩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 아이입니다. 내경입니다. 내경. 자, 내경은 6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12 나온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꽃향기 겁니다. 꽃향기, 그쵸? 꽃향기 36,000원. 자, 38,000원 하나, 36,000원 하나, 이렇게 하니까 얼마입니까? 74,000원이에요. 네, 여기서 4,000원 뚝 떼어내고 70,000원에 두 개 드려보도록 할게요. 꽃은 안 갑니다. 꽃은 다 흙을 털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4,000원 떼어냈습니다. 70,000원에 두 개 드릴게요. 네, 이번 아이는 이제 담쟁이입니다. 담쟁이 어제 제가 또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어제 요 렌시아를 제가 여기다가 식재를 했었죠. 요거는 아닙니다. 요게 어제 거는 판매가 됐고요. 요게 살짝 더 큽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요. 요 렌시아를 여기다가 또 원형분 화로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해봤습니다. 사이즈가요, 요 아이가 제일 커요. 90,000원, 85,000원, 70,000원 요렇거든요. 그래서 요거 사이즈를 보시면은, 자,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가 18cm 높이 9 나옵니다. 요거는 17 높이 9, 요거는 자, 맨 작은 거는 16.5 높이 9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 자, 90,000원짜리 80,000원에 드릴 거고요. 85,000원짜리 75,000원에 드립니다. 70,000원짜리 65,000원에 드릴 거예요. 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아이들 식재도 되겠고 다육이 식재도 되겠고 뭘 식재해도 굉장히 예뻐요. 이런 아이들은 여기서 좋으신 걸로 선택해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 담쟁인데요. 어제 제가 요 렌시아를 요 아이를 여기다가 식재를 했었잖아요. 네, 그거는 이제 판매가 돼갖고 제가 저거를 옮긴 거고, 어제 거는 정상가가 120,000원짜리, 이 아이는 130,000원짜리예요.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어제 또 요청이 들어왔었는데 사진을 드렸는데 연락이 없으셔서 제가 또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사선으로 잽니다. 17 나와요. 자, 17 나오고 낮은 대로 되니까 10.5, 높은 대로 재면 14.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어제 거 120,000원이었죠. 네, 이 아이는 130,000원이네요. 이 아이 130,000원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110,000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아이는요, 여기 겁니다. 여기 게 어디 거냐면, 네, 이 아이는 요게 원래 그 단화분이잖아요. 단화분인데 이렇게 그린민으로다가 이렇게 상호를 바꿔서 나오네요. 네, 이 아이 단화분 맞습니다. 11 그리고 높이는 9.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사각입니다.
요렇게 사각이에요. 진열하기 굉장히 좋고요. 요런 아이인데 가격은 요 아이가 한 개당 12,000원, 5개 하시니까 60,000원이잖아요. 60,000원 그냥 안 가죠. 네, 여기다가 하나를 더 넣어서 6개에 60,000원 드릴 겁니다. 딱 두 세트인가 그렇게 있으니까는 좋으신 분 가져가십시오. 많지 않습니다. 6개에 60,000원 드릴 겁니다. 원래 6개 얼마입니까? 60,000원, 72,000원이죠. 60,000원 드릴게요. 자, 오리날다입니다. 갑자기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전기가 확 나갔다 다시 들어오네요. 와, 바람이 굉장히 <laughs> 셉니다. 네, 이 아이 오리날다인데요. 한 분께서 이 아이가 삐뚤어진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이렇게 놓으면 삐뚤어진 것 같아요. 근데 요렇게 요 동백꽃이 옆으로 가고 요 아이 꽃잎이 앞입니다. 삐뚤어지지 않았어요. 삐뚤어지지 않고 정상입니다. 요런 아이고요. 칼라감 정말 예뻐요. 칼라감 예쁘고 그런 아이. 요게 시집을 못 가네요. 사이즈가 11, 높이는요 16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칼라감 좋죠. 요렇게 놓습니다. 요렇게 놓는 게 앞이고요. 절대 삐뚤어지지 않았다는 거 제가 확인했고요. 요 아이 가격 12만원입니다. 네, 이번 아이도 예뻐요. 이 아이는 굉장히 빈티지한 그런 느낌입니다. 돌덩이 같은 느낌. 굉장히 빈티지하고 멋스럽습니다. 에오니엄 속 식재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 예쁘고요. 큐빅이 정말 남달라요. 그리고 큐빅이 굉장히 큰 거를 포인트로다가 군데군데 이렇게 포인트로다가 큰 걸 넣어준 그런 모습이죠. 이렇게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 아이 이렇게 갑니다. 네, 삐뚤어지지 않았고요. 네, 사이즈 보시면요. 자, 이렇게 보시니까 13 나오죠. 내경입니다. 10.5. 높이는 16 나옵니다. 네, 이 아이 가격 16만원입니다. 네, 이거는 터지지 않은 거예요. 괜찮은 겁니다. 자, 이렇게 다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굽으로 이 아이 가격 16만원에 드릴게요. 네, 오리날다 큰 사이즈는 이렇게 남아 있거든요. 딱 4점. 이 아이는 원형이죠. 군생 심으면 정말 예쁜 그런 아이인데요. 요게 다 주물럭이로 만들었기 때문에 사이즈가 조금씩은 달라요. 사이즈 15.5 나오고 높이 11.5 나옵니다. 16만원이에요. 와, 정말 예쁘고요. 여기는 여기 입구를 조금 더 오므러뜨렸어요. 그래서 13.5 나오고 높이 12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꽃 보십시오. 이 아이는 주황색, 이 아이는 파란색. 어떻게 보면 그냥 어떻게 오래된 듯한 느낌? 빈티지하죠. 요런 아이입니다. 지금 이 아이 원형은 딱 두 개 있습니다. 16만원짜리 두 개 가져가시면 30만원에 드릴게요. 15만원, 15만원에서 세트에 30만원 드려볼 테니까 좋으신 분 이렇게 2만원 할인할 때, 제가 오리날다는 할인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정상가 그대로 다 드렸어요. 자, 필요하시면 요거 두 개에 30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양이분의 소쿠리분이죠. 요런 아이들은 주문을 하지 않으나 잘 나오진 않습니다. 양이분 소쿠리분이고요. 사이즈 15.5, 높이는요 11 나옵니다. 34,000원.
자, 요 아이. 자, 요 아이도 15.5, 높이는요, 10.5 이렇게 나옵니다. 네, 분홍 색깔끼리 이렇게 꽃송이를 묶어서 갈게요. 자, 요렇습니다. 34,000원, 34,000원 두 개 하시면은 요렇게 세트 발이해서 두 개에 68,000원 드립니다. 요 아이 가격, 요 아이는요, 군생식기 정말 좋아요. 군생 한번 식재해 보십시오. 두 개에 38,000원에 드릴게요. 요거는 이렇게 갑니다. 여기는 나무입니다. 네, 여기는 파란 나무, 보라색 나무인데요. 네, 앞에서는 분홍 색깔로 꽃송이로 왔다면 이 아이는 나무로 왔고요. 이 아이가 키가 살짝 크죠. 가격은 똑같습니다. 동일해요. 16 나와요. 높이 11.5 나옵니다. 34,000원. 자, 요거는 이 아이도 15.5, 높이는 살짝, 네, 10.5 나온 아이인데 이 정도 깊이면은 뿌리 충분히 잘 내립니다. 두 개 이 아이 묶어서 갈게요. 두 개에 68,000원에 드릴게요. 이번 아이도 양이분입니다. 이 아이는 이제 큰 사이즈인데요. 자, 사이즈 보시면은 사이즈가 15 나오고, 자, 높이는요 20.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네, 이 아이 7만원입니다. 7만원. 여기 흑사금을 여기 올려도 예쁩니다. 한번 제가 올려볼게요. 여기 지금 흙을 털어서 심는다 생각하시면은, 네, 요렇게, 네, 이런 식으로 높으니까 훨씬 더 예쁘죠. 요 낮은 거보다. 요 아이 사이즈 쟀으니까 여기다 올립니다. 요 아이 좌측 거 7만원 높은 분이고요. 요거는 낮은 거죠. 자, 사이즈가 17.5, 높이는 16.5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 아이도 7만원이에요. 요런 아이, 흑사금 같은 요런 아이 에오니엄스 올리면 굉장히 예쁘고요. 지금 요 아이가 여기에 올려도 잘 어울리고, 아이고야. 네, 이렇게 낮은 데 올려도 예쁩니다. 낮은 데 올려도 예쁘고 높은 데 올려도 굉장히 예쁜데요. 가격은 같아요. 7만원, 7만원입니다. 묵지 않은 거예요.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요 흑사금은요, <laughs> 제가 저번에 누가 판매하라 했는데 판매를 안 했더니 뒤에가 조금 제가 요런 아이들 이미지 하려고, 네, <laughs> 여기가 이렇게 됐습니다. 살짝 얼었던 거 제가 잘라냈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요 양이분 판매하는 겁니다. 좌우 써주십시오. 각 7만원입니다. 양이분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쁩니다. 네, 이 아이도 높은 분이고요. 사이즈는요 10.5, 높이 16.5 나옵니다. 34,000원. 여기 34,000원 있고요. 이 아이 디자인 정말 예뻐요. 네, 이렇게 디자인 예쁜 아이 8 나오고 높이는 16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이 아이 3만원입니다. 그러면 34,000원, 3만원 하면은 두 개 세트 발이해서 64,000원에 드려봅니다. 이번 아이는 03번지인데요. 이 아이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굉장히 좋거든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가 17.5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아이 턱사각이라고 보시면 되죠. 여기 내경은 10.5, 높이는 16.5 나와요. 요런 아이에다가 에오니움 속 식재도 굉장히 예뻐요. 저는 이제 요 아이는 그냥 모델로 쓰느라 이렇게 놨고, 여기에다가 에오니움 속이나 요런 그 야생화 심어도 굉장히 예쁘다는 거. 가격 요 아이가 6만원짜리입니다. 한 언니분, 요게 나뭇잎인데 구멍 뚫린 게 아니에요. 이렇게 나뭇잎을 찍어 놓은 거고, 요거 지금 물 먹어서 새카만 거고요. 요 아이도 물 적시면 이렇게 새카매집니다. <laughs> 자, 그렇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 아이 지금 물 먹어서 지금 물 줬거든요. 물 먹어서 이렇게 까매진 겁니다. 이 아이 6만원짜리 이 아이 딱 하나 남아있네요. 5만원에 드려볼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 UI 03번지에 턱사각을 할 건데요. 앞에 거 6만원짜리 UI는 5만원짜리거든요. 앞에 거는 높았고 UI가 더 낮아요. 자, 사이즈 보시면은 17 나오죠. 내경은 10.5 똑같아요. 키만 달라요. 이게 또 키가 조금 더 낮네. 12.5, 13.5 그렇습니다. 앞에 거는 16.5였나 17.5였나 <laughs> 머릿속에 지우개라 이렇습니다. 가격은 5만원 5만원 두 개 하시면 10만원이잖아요. 두 개를 가져가시면 제가 8만원에 드릴 수 있고요. 낱개로는 그냥 5만원 5만원 이렇게 드려볼 테니까, 자, 요런 아이 이제 <laughs> 구하기 힘들거든요. 이렇게 멋집니다. 빈티지 합니다. 필요하신 분 있을 때 두 개, 할인할 때 두 개 드려보십시오. 두 개 8만원 드려볼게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은 브로스트님께서 저희 토끼네 실방합니다. 몇 시? 10시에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예쁜 아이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